첫째, 출가 승려는 수행과 포교에 전념하고 신도는 스님들과 사찰에 대한 예호와 보살행 실천을 통한 사회봉사에 힘쓴다. 둘째, 사찰은 스님네들의 지도로 운영하되 경제적 관리 업무는 재가 전문 종무원이 담당하고 스님들과 신도들로 구성된 엄정한 감독 체계를 갖춘다. 셋째, 사찰의 재정관리 제도의 투명성과 합리성을 제고시키고 사찰에서 형성된 정재는 사찰관리 운영, 포교와 사회공익사업, 승가 복지사업으로 엄정하게 사용한다. 넷째, 종단과 사찰을 이끌고 지도할 공직 소임자를 선출하는 제도를 불교 정신에 부합되게 정비한다. 다섯째, 현대 사회에서 출가 승단이 준수할 청규를 별도로 제정하여 모든 스님들이 화합 속에 여법히 수행하고 포교할 수 있도록 한다. 끝으로 총무원장인 저에게 쏟아지는 여러 가지 억측과 의혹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성과 쇄신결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최근 저에 대한 무분별한 의혹 제기가 일반 언론에까지 보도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송구하고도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행위들에 대해 일일이 해명하고 대응하지 않은 것은 그런 행위들이 일방적인 주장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종단의 책임자로서 처신을 진중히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제가 총무원장으로 부임하기 전 십여 년 전에 있었던 부적절한 일에 대해서는 향후 종단의 종헌종법 절차에 따라 종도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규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종단의 책임자로서 바라이와 바라이죄 같은 무거운 잘못은 결코 있지 않았다는 점.